예, 이번 시즌은 정말 제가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제가 사실 그 전에 뭐 제가 이 격투기 선수를 오래 하다 보니까 참호격투나 이런 격투기나 관련된 기술이 나왔을 때 사실 애매한 좀 저도 잘 모르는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와 하고 넘어가는데 이제 장은실 씨가 이거 아닌데 라고 하실 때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떠한 기술적인 이야기를 하고 일단 이건 제 의견이고 예, 우리 장은실 선수의 의견 어떤지 여쭤보고 모두들이 장은실 선수의 의견을 다 듣는 이런 분위기도 나오고요.
김동현 씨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아이고야.
근데 저도 사실 거기서 뭐 굴복하진 않아요. 또 아닌데 라고 생각은 하고 속으로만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사실 제가 해병대 출신이고 수많은 우리 해병대 전후에 선배분들이 보면서 강철 부대를 보면서 물론 너무 열심히 잘했지만 사실 그 전까지는 뭔가 주목받지 못했어요.
그렇죠.
예, 활약을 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좀 제일 먼저 좀 집에 간 좀 쪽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서 좀 진짜 더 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계속 내가 나가야 되는데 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다릅니다. 야, 진짜 빨간 명찰 달고 나올 정도로
아니, 그거를 스포를 하시면 어떡해요?
지금. 자, 다르다.
이게 다르다고요. 일단 달라요. 거기까지.
좋습니다. 지금 순간적으로 김흥국 씨 오신 줄 알았어요.
예.
예 하실 때.
예, 예.
자, 그렇습니까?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아, 물론이죠. 제가 김동현 님과 함께 촬영을 하게 된 거 너무 영광이지만 제가 감히 여자 운동선수로서 피지컬적으로 조금 더 앞서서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이 W에 있어서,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함께 하면서.
그런 네, 재밌는 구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현역이시고 또 좋습니다. 김동현 씨가 가끔 잘못된 정보를 얘기를 하나요?
아, 그렇죠. 잘못된 정보가 굉장히 많은데
네, 여기까지 <laughs>
아, 많이 합니다. 생각보다 많이 합니다.
종목이 좀 다르 종목이.
예.
제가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몰랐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은실 씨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여군이잖아요.
네.
이게 근데 항상 뭐 걸 크러쉬라는 얘기들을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이번 여군 편은 정말 밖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